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방금 전 TV조선이 엄청난 특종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혜경 씨에게 배달된 초밥 십 인분을 누가 먹었나 이런 미스테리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아들 둘이 장성했다고 하지만 초밥 이 인분씩만 먹어도 엄마까지 세 명이 육 인분이면 될 텐데 왜 초밥 십 인분을 배달시켰을까? 그리고 그 외에도 엄청난 음식들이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김혜경 씨를 의전을 했다는 의혹을 받는 오 급 전직 공무원 배땡땡 씨, 그리고 배땡땡 씨의 지시를 받고 구십 퍼센트의 업무를 김혜경 씨의 심부름을 했다는 이 양심 제보자 A씨, 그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이들도 왜 이렇게 많이 음식을 가져가는지 모르겠다, 누가 먹는지 모르겠다. 배땡땡 씨는 이 불경스럽게도 기생충이 있다, 뭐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초밥 십 인분을 누가 먹었는지 비밀을 어쩌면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을 티비조선이 보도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오늘 원희룡 본부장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면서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후보 자택의 초밥 십 인분, 샌드위치 삼십 인분, 미스테리 빗장이 열리고 있습니다라는 글을 올리고, 잇따라서 이재명, 김혜경 씨 부부의 아파트 옆집에 누가 살고 있는지를 폭로한 겁니다. 자, 티비조선이 이걸 심층 취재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놀랍습니다. 이거 앞으로 조사를 하게 되면 상당히 엄청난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김혜경 부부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오 급 공무원 배땡땡씨, 그리고 양심 제보자 칠 급 공무원 A씨, 그들의 대화에도 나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음식들이 집으로 배달됐느냐? 아직도 풀리지 않은 의문입니다. 그런데 그 해답을 찾을 수도 있는 단서를 티비조선이 보도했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 부부가 사는 성남 아파트 바로 옆집에 재작년부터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전세로 계약한 사실이 티비조선 취재 결과 밝혀졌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 계약 당시 경기주택공사 사장은 리틀 이재명으로 불리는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공사 측은 직원 합숙소로 쓴 것이라며 옆집에 이재명 후보가 살고 있는지는 몰랐다고 주장했는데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 해명이라고 티비조선은 말했습니다. 자, TV조선 기자가 직접 찾아가 봤는데 경기도 수내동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자택입니다. 이재명 후보 자택의 바로 옆집의 등기부 등본을 떼봤더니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지난 이십, 이천이십 년 팔월 구억 오천만 원에 이 년간 전세 계약을 맺은 것으로 나옵니다. 자, 리틀 이재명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으로 꼽히는 민변과 참여연대 출신의 이헌욱 변호사가 당시 공사 사장이었다고 합니다. 공사 측은 공사 직원 네 명이 사용하는 합숙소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자, 이재명 후보 옆집 거주자는 그냥 발령이 나서 들어와 사는 거라 이재명 지사님 옆집인 거 몰랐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런데 맞은편 바로 옆집에 누가 사는지, 특히 이재명 후보 같은 경기도지사 거물이 살고 있고 경기도지사의 산하단체의 직원인데 이걸 몰랐다는 것을 쉽게 납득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자, 공사는 이 이재명 후보 집 바로 옆에 합숙소를 계약한 것이 우연이라고 주장했지만 조금 그렇습니다. 아니, 굳이 이 아파트로 와야 할 이유가 있었을까요? 성남시 수내동에도 얼마나 많은 아파트가 있겠습니까? 자, 취재진이 공사 측에 전화를 합니다. 제가 일단 현황을 좀 파악하고 있을 테니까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겠습니까? 십 분 정도 시간을 주시면은, 이렇게 경기주택도시공사 A 직원이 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시 십 분 뒤에 전화를 거니까 B 직원이 받습니다. 시간제 쓰셔서 지금 퇴근하셨는데 아까 알아봐 주시기로 해서 십 분 뒤에 통화하기로 했는데 퇴근하셨다고요? 이렇게 물어보자 네, 연차를 쓰시고 지금 퇴근하셨어요. 그러니까 휴가를 내고 도망가 버린 겁니다. 답하기 싫어서 그랬겠죠. 참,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자, 김혜경 씨의 사적 업무를 봤다는 이 배땡땡 씨. 자, 이 칠 급 공무원 A씨가 말합니다. 사모님 진짜 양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땡땡 씨 오 급 공무원은 나는 개인적으로 기생충이 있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자 A씨가 어떻게 십 인분을 아드님들이 드시냐 물어보니까 배땡땡 씨 땡땡땡도 못 풀고 간 미스테리야. 나한테 맨날 그래서 저걸 진짜 다 드시는 거냐고. 자, 공사 사장이었던 이 변호사는 티비조선과의 통화에서 직원 복지 차원에서 합숙소 계약을 한 것으로 안다. 이 후보가 옆집에 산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고 말했습니다. 이 후보 측 역시 전세 계약 사실을 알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걸 믿을 수가 있을까요?
자, 오늘 이 원희룡 본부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기주택공사 사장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취임한 이헌욱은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 기본주택 설계자, 민변 참여연대 성남에프씨 감사, 이 제윤경의 희망살림 이사, 이천십팔 년 성남시장 민주당 경선에서 은수미 시장에게 패배, 이재명 최측근 정진상 부실장의 고교 동문이기도 한 이헌욱 사장, 그는 왜 이재명 지사 자택 옆집을 직원 숙소 명의로 전세를 얻었을까? 이 집은 실제 어떤 용도로 쓰여졌을까? 어둠의 저수지와 아수라 왕국으로 들어가는 비밀 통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원희룡의 글입니다. 정말 파면 팔수록 괴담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예단은 갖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누가 봐도 이상합니다. 이재명, 김혜경 부부가 사는 옆집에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인 이 씨가, 이 변호사가 사장으로 있던 그 공사의 직원 합숙소가 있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